안녕하십니까. 이번 창의 콘크리트 경진대회에서 경량 콘크리트와 타공 무늬의 조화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충남대학교 스마트시티 건축공학과 소속 조성훈입니다. 저희 팀은 디자인을 어떻게 선정할지 고민하다가 계란판을 보고 계란판 흡음재 같은 디자인을 건물 외벽 타일에 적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원들과 회의를 했고, 디자인의 컨셉트를 녹여서 흡음 성능을 지닌 내외장 패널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번 경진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팀의 타일 제작 과정입니다. 먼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백 밀리미터의 형틀에 아이소핑크와 폼보드로 단차 모양을 낸 몰드 밑판을 만들었고, 박스테이프로 몰드를 포장해서 모르타르가 새어 들어가지 않도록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타공판 무늬의 알루미늄 산업 부산물을 부착했습니다. 다음으로 그 위, 그 다음으로 모르타르를 배합하여 몰드 위에 타설하고 사십팔 시간 동안 어, 기다린 다음에 타령을 해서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삼십 밀리미터의 최종적인 타일 제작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콘크리트 타일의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몰드를 제작할 때 흡음 타공판 느낌을 주는 원형 포인트 모양 디자인을 내기 위해서 산업 부산물인 알루미늄 타공판을 몰드에 부착시켰습니다. 타일의 특성인 대량 생산성을 고려했을 때 이 방법으로 산업 부산물을 재활용함과 동시에 아름다운 패턴을 쉽게 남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원형 디자인만으론 타일로서 시공했을 때 눈에 주는 입체감이 덜할 것 같아서 단차를 만들어서 다양한 패턴이 가능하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둘째로 저희는 계란판 흡음재의 컨셉트를 타일의 기능성에도 적용시키기 위해서 모르타르 배합을 시멘트 이 킬로그램, 물 일 킬로그램, 잔골재 육 킬로그램로 맞추고 그중 잔골재의 오 퍼센트인 영 점 삼 킬로그램를 펄라이트로 대체했습니다. 이 펄라이트라는 경량골재를 통해 기존 경량 콘크리트보다 더 낮은 밀도를 가지게 되어서 콘크리트 타일에 공기구멍이 더 생기고 이 공기구멍들로 흡음 성능과 경량화 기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이 직접 만들어 본 다양한 시공 패턴들입니다. 어, 이러한 패턴들을 이용해서, 어, 타일로 시공을 하게 된다면 입체감을 주는 수려한 디자인을 건물의 내외부에 적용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